일본이 출산율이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 내수가 안 늘어나는 겁니다. 지금 일본에는 빈집도 많잖아요.
음, 집을 안 지어.
그렇죠.
음.
그리고 집을 새로 덜 짓고요. 집도 노인분들은 잘 고치지 않죠.
우리 이 프로 같은 사람은 정말 싫어하는 나라죠.
<laughs> 아니, 우리도 안 하면 좋아. 그러니까 엉망으로 지어놓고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지.
<laughs>
아니, 백 년 가면 나도 좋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한국은 워낙 수요가 창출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저런 상황이 언젠간 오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국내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마켓이 줄어드는 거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음.
그러면 해외 나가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야, 다 각계 전투로 나가서 어, 뭐 여기서도 각자 공사를 따고 외국 나가서도 다 각자 공사를 따는 건 효율적이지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다섯 개가 합병을 해서 릭실이라는 회사를 만들다 보니 우리 이름에는 익숙하지 않은 거죠.
네, 고영경 교수와 함께하는 말랑말랑 기업사.
네.
아, 오늘은 변기 이야기를.
하루에 최소한 다섯 번은 마주치는 거죠, 저게.
<laughs> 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그렇지.
세면대 변기 뭐 등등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laughs> 그러니까. 다섯 번? 다섯 번도 더 되겠다. 그죠? 예.
어, 훨씬 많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예.
어, 가족들보다 더 자주 만나는, 네, 그런 상품들을 만드는 회사 중에 아주 유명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역사를 어, 배우고 있고요.
그러네요. 네.
지금 이 부인데, 어, 이 부야? 그럼 일 부는 어디 있어? 일 부는 잘 찾아보시면 또 일 부부터 어, <clears throat> 음, 일프로TV 채널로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음. 일프로 티비에 있죠. 네.
보고 오세요. 네. 고영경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음,
그 지난 시간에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아메리칸 라디에이터하고 스탠다드 세니터리 코퍼레이션하고 합쳐져서 만든
음, 음,
네.
회사고, 어, 우리가 그냥 볼 때는 이 변기나 라디에이터나 뭐 다 그냥 그런 거 항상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뒤에는 엄청난 기술들이 분명히 숨겨져 있는 겁니다.
네.
우리가 흔히 쓰는 이 수도꼭지 하나도 어떤 수도꼭지는 금방 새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내가 여는 각도에 따라서 물이 일정하게 이렇게 양이
네.
음,
늘어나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밸브들 하나하나 나사 하나하나가 굉장한 기술의 축적으로 사실은 만들어진 거예요.
음,
아니, 나는 아주 사소한 건데, 야, 이거 참 잘 만들었다 생각하는 게, 이렇게 뭐라 해요, 세면대에 보면 이렇게 꾹 누르면 이거 툭
음,
예.
올라오잖아.
음, 음,
예전에는 그 왜 고무로 된 거 이렇게 막아, 막아가지고 쓰고 그랬는데, 야, 그럴 때마다 이 물이 셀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쿵 누르면 이게 툭 올라오고, 땡기면 이게 딱
예, 음, 음, 음,
예.
닫히고, 굉장히 단순한 건데, 야, 그거 엄청난 혁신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게 없으면
예, 맞습니다.
쓸 때마다.
마개가 자꾸 없어져요.
없어져.
없어져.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막, 막 동전에다 비닐봉지 감아가지고 눌러. 야, 이거 누가 어떻게 했냐, 이거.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수도꼭지를 요쪽에 다느냐 가운데 다느냐도 있고요.
음.
그리고 우리 샤워하실 때 보시면 이렇게 그 폭포처럼 쏟아지는 샤워기가 있고 이렇게 세워놓는 샤워기가
음. 그쵸.
음.
있고 뭐, 뭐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사실은 굉장히 연구 끝에 만들어지는 거고, 변기도 물이 얼만큼 돌아서 내려가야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거에서
음.
음.
깨끗하게 쓸려 내려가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그, 어, 공학적인 계산 끝에
맞아요. 예. 음.
음음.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회전을 얼마나 도-, 줘야 되고 어느, 어느
음.
음.
높이에서 해야 되냐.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즘은 그 일체형 변기냐 아니냐도 예,
음.
음.
논쟁이 분분합니다. 뭐가 나중에 뭐 수-, 수리하기는 뭐가 좋은데 뭐 수압은 뭐 이게 더 낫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그런 하여튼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결국은, 어, private equity에 팔렸고, 이 private equity부터 릭실이라는 인-, 일본 회사가
음.
음.
사들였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릭실이라는 회사는 도대체 뭐 하는 회사냐?
음.
어, 이천십일 년에 저 다섯 개 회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건데, 이 릭실의 가장 중심이 된 회사가 저 토스템이라는 회사예요.
음.
토스템.
네. 근데 이 토스템이라는 회사는 원래 아주 시작으로 돌아가면 천구백이십삼 년 다케지로 우시오다라는 분이 미오케야, 미오케냐라는 상점을 열었대요. 근데 이게 시작인 거예요.
음.
저 상점이 처음 만들어진 사진이, 저 흑백 사진이 그겁니다.
제 건자재상 그런가 봐요.
음.
예.
보니까 문짝도 팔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예, 그, 그, 온갖 그 뭐,
예. 철물점.
음.
철물점, 예, 그런 비슷하게 그 온갖 것들을 파는 가게로 시작해서 저게 컸는데요.
음. 음.
저게 가장 커진 이유가 뭐냐면 알루미늄 샤시로 대박이 난 겁니다.
샤시.
아, 저 저거 릭실이 저거 만드는 회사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저
어.
음.
토스템이라는 게 원래 샤시로 대박이 난 회사인 거예요.
아하.
음.
그래서 샤시로 커졌어요. 그리고 저 이낙스라는 회사, 저 토스템 밑에 요 이낙스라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여기는 타일하고 욕실 용품 만드는 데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 신니케이는 또 다른 걸로 만드는 회사고, 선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주방용품.
음.
그다음에 토요 엑스테리어는 이제 정원, 아웃도어, 밖에서 쓰는 용품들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회사들이 왜 합쳐질 수밖에 없었느냐가 우리에게 주는 좀 시사점이 있습니다.
음.
음.
일본이 출산율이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
음. 아, 수요가 줄어구나.
고령화가 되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수가 안 늘어나는 겁니다.
음. 집을 안 지어요?
지금 일본에는 빈집도 많잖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집을 새로 덜 짓고요. 집도 노인분들은 잘 고치지 않죠.
음.
거기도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거 진짜 안 하는 나라죠.
음.
네.
예? 우리 이 프로 같은 사람은 정말 싫어하는 나라.
<laughs> 아니, 우리도 안 하면 좋아. 그러니까 엉망으로 지어놓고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지.
<laughs>
아니, 백 년 가면 나도 좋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한국은 워낙 수요가 창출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이제 우리가 급속한 고령화 출산율 저하로 시달리고 있잖아요. 근데 저런 상황이 언젠간 오게 된다는 거죠.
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저 회사들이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국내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마켓이 줄어드는 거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해외 나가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야, 다 각계 전투로 나가서 어, 뭐 여기서도 각자 공사를 따고 외국 나가서도 다 각자 공사를
음.
음.
따는 건 효율적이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다섯 개가 합병을 해서 릭실이라는 회사를 만들다 보니 우리 이름에는 익숙하지 않은 거죠.
음.
비투비 컴, 비투비 컴퍼니지
어.
음.
비투씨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네요.
네.
음.
그래서 다섯 개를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합병을 하니까 어쨌든 덩치가 커졌잖아요.
음.
그리고 뭔가 bargaining power도 갖게 되고 그러면서 해외 매출도 늘어나긴 해요.
예.
이제
음.
음.
나중에 제가 숫자를 보여드릴 텐데 그러니까 저 다섯 개를 합쳐놓으니까 안 하는 게 없는 회사가 된 거죠.
야, 집 지을 때는 그냥 저 회사만 출동하면 되네요.
예.
공구리 부어놓고 릭실 불러.
예.
그럼 끝나네.
예.
음.
너무 정확한 표현이신 거예요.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외장재만 하는 게 아니고 내장재도 다 하고 욕실도 하고
음.
음. 부엌도 하고.
주방도 하고 뭐 커튼도 하고 이랬어요. 심지어. 예. 그리고 뭐 이러면서 또 더 많은 회사들의 자잘한 브랜드들 들어가는데 브랜드들을 굉장히 많이 인수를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보면 말씀하신 대로 뭐 여러 가지 다 하는데요. 그 이천십일 년에 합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십삼을 보시면 revenue가 늘긴 늘죠. 당연히 늘긴 느는데 해외 매출이 일단 많이 늡니다.
음.
그리고 십사, 십오, 십육을 거치면서 해외 매출이 쭉 늘어나는 게 보여요.
해외 매출이 주황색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게 이제 국내 내수예요. 그러니까 내수보다 해외 매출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늘어가는 게 보입니다.
음.
그러다가 다시 좀
예. 예.
뭐 덜컹덜컹.
그러다가 이제 좀, 좀 줄어들고
침체인데?
음.
주춤하고. 근데 아마 이런 게 이제 뭐 자기네들이 진출한 경, 그 국가들의 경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도 있고.
아, 저것도 코로나 영향도 받았겠네.
음.
예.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에. 그죠?
예. 코로나 영향도 받았고요. 근데 음. 코로나 영향을 받았는데 내수는 확 줄었잖아요.
음.
음.
국내는, 해외는 안 줍니다. 별로 안
그러네요.
음.
줄어요.
음.
음.
그 유지하네요.
크게, 크게 유, 예, 상대적으로 해외 시장이 훨씬 견조하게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걸 안, 합병을 안 하고 해외 시장에 조금 더 열심히 진출을 안 했더라면 여기서, 어, 훨씬 더 매출이 하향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망해버릴 수도 있겠구나. 그러네요.
그리고 보면, 예, 미국에서 매출이 꽤 되죠. 어, 그리고 아시아 퍼시픽, 뭐 일본이 뭐 압도적으로 많긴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많은 매출을 거두고 있는데
음. 그래도 한 연에 한 시, 우리 돈으로 한 십사, 오조 정도 매출하네요.
음.
이게 가능한 이유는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를 샀잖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브랜드가 많지 않았는데 이걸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사실은 해낸 거예요.
음, 음.
네.
예, 그런 점에서 분명히 의의가 있는 인수 합병이긴 했어요.
아.
뭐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꼭 잘했다 나쁘다라고 뭐 저 제가 뭐 마음대로 평가할 수는 없지만, 네,
음. 회사는 그대로 있고 브랜드들은 다 각자 살아서 음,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전 세계 어 팔십 개 공장이 있는 회사니까요.
음.
사실 글로벌 네트워크도 굉장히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 다섯 개 회사들이 원래 각자 분야에서 잘하고 있던 회사라니까 모이다 보니까 이게 시너지도 많이 났고,
음. 음.
음.
예, 분명히 그런 효과들은 있었습니다.
창고만 같이 쓰고 브랜드는 그냥 다 각자 살아있다.
예.
음.
그리고 어 릭실이 이제 제일 잘하는 분야가 뭐냐. 그러니까 외장재도 잘하고 뭐 잘하긴 하는데 이 중에 워터 테크놀로지를 잘한다는 거예요.
음.
저 뭐예요?
그러니까 수전도 들어가고 뭐 이런 그 물 공급하는
음.
아, 물을 다룬다?
파이프라든가 뭐 이런 아메리칸 스탠다드 예를 들면 이런 게 이제 다 워터 테크놀로지로 이제 묶어놓은 건데요.
음.
이 아메리칸 테, 그 스탠다드를 가져가면서 뭐 북미 시장에서 일단 예, 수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한국에서도 요즘 어, 많이 쓰는 수전 브랜드예요.
음.
그로헤라고.
음.
비싼 건가 봐요.
요것도 예, 예, 요것도 사 겁니다.
저게 독, 독일, 독일 브랜드 아니에요?
네.
음.
유럽 브랜드를 산 거고요. 그래서 요런 브랜드가 다 워터 테크놀로지에 속해 있는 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일본 내에서 많이 쓰는 거고 요게 이제 해외 시장을 노리는 브랜드, 해외 시장에서 많이 팔리는 예, 브랜드입니다.
음. 비싸지. 음.
그래서 이게 어쨌든 여기서도 해외 매출이 절반이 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매출 전체로 봤을 때 해외 매출이 절반이 안 됐거든요.
음. 음.
미, 일본 매출이 훨씬 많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수전, 그러니까 이 워터 테크놀로지에 속한 것들, 예, 여기에 속한 거는 절반 이상이 해외 매출이라는 거니까,
음. 음.
저거 있네.
예, 네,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저기 있으니까.
그래서 확실히,
또 저렇게 해서 수전을 팔기 시작하면 그 나라에 가서 또 욕조도 팔고 또 세면대도 팔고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수전부터 박아놓고.
예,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차피 수전 말고 많은 걸 팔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수전 말고도 먼저 계속 얹겠죠.
음. 넣으면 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시장에서 강해진 거고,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느냐? 주가는 뭐
릭실. 주가는 뭐 그냥 음.
릭실이 어, 니케이 average, 일본 평균 주가 지수를 능가했다가 못 미쳤다가 뭐 따라잡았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아주 outperforming 한다고 할 수도 없고 아주 underperforming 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냥 비슷하게 간다.
음.
그냥 안 망하고 잘 가고 있다 정도 예, 볼 수 있는데요.
음.
그러면 요게 작년까지거든요.
네.
그러면 어, 올해 또 주가가 많이 변동이 되지 않았습니까?
음흠.
예, 제가 지난번에 녹화한 거에서 나온 숫자와 이번에 녹화하면서 준비한 숫자가 시가총액이 달라요. 주, 주식시장이 워낙 빠지다 보니까
음.
음.
시가총액이 엄청 줄었어요. <laughs> 뭐 다
릭실이 뭐 다른, 다른 것도
전반적으로 다
줄었죠.
그렇고, 다른 것도 그렇고.
빠졌으니까 뭐. 예.
음.
예, 다 줄었죠. 일단 시가총액이 칠천구백구십삼억 엔입니다.
음.
그리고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요 까만색이에요. 릭실이 까만색입니다. 릭실이 쭉 바닥을 치다가 다시 최근에 좀 올라온 거예요. 예.
음.
어찌됐든 마이너스죠. 예. 최근 일 년 동안 보면.
음.
근데 요 보라색이 누구냐 하면, 어, 대림.
비앤코.
음.
음.
우리나라 거.
한국엔 대림 아닙니까? 예. 그래서 뭐 시총도 차이가 많이 나고 뭐 매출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일단 주가 수익률만 보면 대림이 어, 대림 변동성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대림 비엔코가 그래프로 보면 파란색인가요, 그럼?
예. 네, 요 파란색이요.
음. 네.
자, 그런 다음에 어, 우리에게 친숙한 브랜드는 역시 토토 아니겠습니까?
음.
음.
<laughs> 예, 토토를 봤어요. 토토는 굉장히 이전까지 주가가 높게 형성되다가 최근 일 년 사이에 막 엄청 빠집니다.
음.
토토가 저 주황색이에요?
네.
왜 저래?
너무 올라갔었어요.
아주 안 좋은데?
너무 올라갔었어요. 근데 또 생각해 보시면 토토가 매출에 비해서 예.
아, 저게 올해군요, 올해.
음.
아.
최근 일 년, 최근 일 년.
음.
근데
저거야 뭐 그냥 저 나라, 나라 주, 나라 지수에 따라서도 또 다를 수 있을 거고.
예.
음.
근데 매출 대비하면 시가총액이 토토가 높은 편인 거예요.
음. 음.
피이가 더 높고요. 예.
음.
그래서 토토가 기업 가치 측면에서는 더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다가
음.
음.
쭉 내려왔습니다.
그래요.
예.
음.
그 사이즈로 보면 릭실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죠. 다섯 개가 뭉쳤고 또 다른
음, 음.
음.
취급하는 제품도 훨씬 많으니까. 그러면 왜 토토는 릭실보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만큼 유명하긴 한데 토토는 도대체 어떤 회사길래 예,
음. 매출에 비해서 기업 가치가 높게 평가되느냐?
높고 우리가 다 토토라는 이름을 알까?
음. 음.
토토의 또 이 높은 평가 중에 하나는 비데에 있습니다. 비데.
아, 저거 진짜 뭐라고 말할 방법이 없네.
우리
되게 첨단인데 저거 진짜. 토토의 비데는.
왜 지난 시간, 지난번 녹음할 때는 사실 비데 얘기를 저희가 많이 했었거든요.
아, 진짜. 아.
음.
예. 비데, 저 전자식 비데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쓰는 비데.
음. 예.
우리가 지금 쓰는 비데의 상업화를 전 세계적으로 한 건 토토예요.
그렇죠.
음. 여러분 비데가 당연히 전자식이지 그럼 뭐냐? 당연히 플러그 뽑으면 비데 안 나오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기 쉬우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비데 사진을 제가 <laughs> 좀 준비를
야,
저거, 저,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샤워기 같은 거는 저 동남아시아 같은데 그 회교, 회교국가 이런 데 가면 일반적으로 다 있죠.
했습니다. 동남아나 무슬림, 예, 예, 무슬림들이 쓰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괜찮아요. 사실 쓰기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요.
네.
근데 네.
저렇게 샤워기 뽑아서 쓰는 게, 그럼 샤워기 뽑아서 쓸 때는 원래 있던 변기에 앉아서 그냥 씁니까? 샤워기?
네네. 그런 데도 있고 따로 있는 데도 있어요.
아, 엉거주춤 가서 옆, 옆에를, 어,
예, 예. 이게 별도로 이렇게 유럽처럼 요렇게 생겨서 저게 달린 데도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일체형으로 생겼죠.
음, 음,
대부분은.
음.
그리고 요게 이제 유럽에서 쓰는 예, 그 비데.
그러니까 두 개 나란히 있는 거?
예. 네.
근데 항상 나는 유럽의 호텔 가면 저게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 저,
어. 난 저 발 씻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발
그러니까
아니, 저, 아니, 저 오른쪽에 있는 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말이야, 저게.
씻으면 딱, 적, 딱 적당해. 나 오른쪽에 있는 거 발 씻는 건 줄 알았어.
요렇게요.
에?
그래서 요렇게요. 논란의 여지가 <laughs> 없이 제가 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알려줘. 이번에 배웁시다.
요, 요 분이 앉아 계신 게 옛날에 만들었던 비데인 거예요.
저 여, 여성분? 아, 저렇게.
저렇게 나무나 도자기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앉아서 쓸 수 있게. 그러니까 비데라는 게
아, 저기, 저기 어떻게 앉냐 이거예요, 저기.
그러니까 저 오른쪽, 저 하얀색 오른쪽 저 녀석은
그러니까 엉거주춤 기마 자세.
아.
아, 이제 모양도 안 나오고 조금 약 한 일 미터 정도를 엉거주춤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밖에 개선, 요, 요 정도로밖에 개선 안 한 게
아니, 몸, 몸, 몸이
야,
문제인 거죠.
어느 벽을 향하는 겁니까, 그럼? 몸이?
그건 각자 취향에 따라 <laughs> 취향, 취향이나 습관이나 가치관이나 뭐 역사관, 세계관에 따라 다릅니다.
아, 취향이죠. <laughs>
<laughs> 음.
아, 하여튼 좀 우리 정서에는 잘 안 맞더라고, 저게. 음.
네, 그래서 이 비데의 역사도 상당히 재밌는 히스토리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
음.
그래서 그 비데를, 비데를 이야기하지 않고 토토라는 기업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토토가 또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잘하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다음번에는 이 비데와 함께 이어진 토토를 이렇게
음.
음.
어, 뭐 아주 길지 않지만 이렇게 섹터를, 섹터를 하나 묶는 경우로 일단 우리가 아메리칸 스탠다드에서 시작해서 릭실을 거쳐
아, 토토 이야기만 따로. 아,
예.
토토까지 이어지는 시리즈로.
아니, 근데 내가
음,
예.
비대하니까 기억이 나는 일인데, 벌써 그게 이천 한 이삼 년 정도니까 벌써 한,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된 얘기네요.
음, 음,
모 그룹 이제 씨에프오들하고 이제 제가 다니던 증권회사 이제 마케팅 부서하고 이제, 어?
음,
제주도로 이렇게 골프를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그룹의 어떤 계열사 씨에프오하고 한조가 돼서 골프를 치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아, 그 저기 시골 이 공장 공장에 있는 분들이 본사에 이제 노사협의회를 하러 왔다는 거예요.
음, 예, 예.
그 본사가 여의도에 있어요.
음,
<laughs> 모 그룹이니까 대충 상상이 되시죠.
음, 음,
그랬더니 그, 그 노사협의를 하러 온 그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본사에는 비데가 없습니까?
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야.
아,
그 얘기를 저한테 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복지 차원에서 공장에는 비데를 해줬다는 거지.
음, 음,
이천이, 삼 년도에.
음,
근데 사실 그 그룹 본사에는 비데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짓는 신사옥에는 대부분 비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우리도, 우리 사무실에도 비데 있는 거죠.
어디요?
우리 지금, 우리 없나?
없, 없습니다. 없습니다.
미쳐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집에는 있는데
저는
아, 없어요?
사무, 회사에는 없, 없거나,
아, 없어요?
비데는 처음 쓸 때는 좋은데 이렇게
아, 없구나.
음, 음.
시간이 지나면 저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되는가에 대한 저는 의문이 약간 있어서.
아, 근데 나는, 나는 또, 나는 또 남이 쓰는 화장실에 그 비데를 내가
아, 의문은 있는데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아, 제 말이.
그래,
예.
공유한다는 거는
그래.
예.
나는 그건 별로던데.
저는 그냥 저만 쓰는 화장실의 비데는 오케이인데,
그건 또 그래. 어.
그치?
음,
예. 그래서 차라리 저 무슬림들이 쓰는 저게 더 이렇게 나아 보일 때도 있고요.
어.
그다음에 왜 그러면 그 이 무슬림들이 쓰는 아니면 중동이나 이런 데는 전자 비데가 없느냐?
음, 음.
음.
그것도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요?
워낙 그걸 크게 쓰는 데들은
예.
이 아니 이게 집이 크고 공간이 크고 이런 데들은 그냥 변기 있는 데는 변기만 있잖아요.
뭘 크게 써요? 아, 집이 크고, 어, 화장실이 크고, 어.
왜 호텔도 가보시면 변기만 들어있는 그 섹션이 따로 있잖아요.
그렇죠. 분리돼 있지. 그렇지. 예.
음, 음.
그러면 거기에는 저게 없대요. 콘센트가 없대요.
없지.
음.
그렇지. 어, 처음에 설계할 때.
그러니까 전기를 원래 처음 넣을 때부터 넣지를 않았던 거예요. 이게 따로 꼽는 거를.
음.
화장실에 웬, 웬 전기?
예.
어. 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안 설치가 잘 안 됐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예.
그래서, 그래서, 하, 이게 저만 알고 있는 건데, 수동 비데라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기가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이 수도꼭지에서 딱 뽑아서 쓰는 건데, 어, 한 요거 한 반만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변기 옆에다 딱 설치해서 이런 다이얼이 하나 있거든요. 그럼 영일 때는 하나도 안 나오고 쭉 올리기 시작하면 이제 좀 더 센 물이 나오고 한 십 정도 되면 견디기 어렵고요. 물론 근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laughs> 좀 이상하지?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싹 이렇게 돌려서 딱 끄, 끄, 끄면 물줄기가 딱 꺼지는. 음, 가격이 대략 한 삼만 원 안팎이라서 집에 뭐 있습니다.
아, 그런 게 있어?
수동비데라고 여러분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어, 한 두어 가지 나오는데 뭐 설치가 뭐 쉽습니다.
아, 그래?
뭐
아, 그럼 포터블이야? 갖고 다녀도 돼?
아, 갖고 다니기는 어려운데 내가 한 일주일 정도 출장 갈 건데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음.
어 그러면 갖고 다니고 그냥 설치해놓고 쓰고 버리셔도 될 만한
음음.
음.
가격대입니다. 음.
나폴레옹 황제가 은색, 은빛 뭐 실버 칼러 비데를 갖고 다녔다고 합니다.
음.
나는 거기에서 그 은빛에 앉아 있어야 뭔가 진도가 나가. 아.
골드 아니기 다행이다. <laughs> 아, 골드는 좀 헷갈릴 수가 있나? 음.
<laughs> 야, 근데 저거 진짜 어, 이게 저건 비데라는 거죠. 이렇게 저렇게 변기 옆에 나란히 있는 거는 저쪽으로 옮겨가서 아무튼 잘 마무리하시라.
예예. 예. 예. 뭐 이쪽으로 앉으시든지 저쪽으로 앉으시든지 예.
아, 마무리하시라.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 쓰시라는.
예.
음. 하, 획기적인 뭔가 나와줘야 되는데 토토가 그런데 비데를 잘 만들어요?
예. 토토가 일단 전자 비데를 처음 개발한 건 아닌데 그걸 어쨌든 상업화시켜서
음.
상용화는 음.
상용화시켜 가지고 하는 데서 성공을 한 거고요.
음. 네.
그 외에도 토토가 이제 나름 굉장히 잘 성장해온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까지 했으면 다음에 좀 한번 그 비교하는 의미로 비교 예 토토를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음, 토토를 따로. 음. 제가 다양한 브랜드의 비데를 그 나름 그 호기심에 의해서 써봅니다.
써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분들은 뭐 매니아들은 차를 뭐 일 년 만에 바꿔서 하잖아요. 저는 그런 건 없는데 비데를 일 년 만에 <laughs> 바꾸고 이거, 이것도 한번 써보고 저것도 한번 써보고.
비데 매니아 이 프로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예.
진짜로?
네.
집에서?
네, 집에서. 그래서 저는 비데를 제가 고치고 할 수 있어요. 비데 설치하러 오시면 삼, 사만 원 드리거든요.
독특하구만. <laughs> 독특해.
근데 인터넷에서 비데를 사면 비데가 와요.
아, 근데 뭐 설치 자체가 어려운 것 같지는 않던데요?
그럼 기존 비데를 이렇게 딱 돌려서 빼고 새 거 설치하면 새 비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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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난 그거 못 빼가지고 이번에 그냥 비데 없어버렸는데.
아, 그래. 할 때마다 또 오만 원씩 부르시면 그 비싸죠.
응.
아, 근데 그냥 혼자 할 수 있는 것 같던데요?
저를 부르세요, 저를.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예.
아, 비데를 따로 사서 설치할 수 있어?
자세가 좀 이상해서 그렇지.
자기가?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 오늘 가자.
기존 있어? 새, 새 비데 사놨어요?
어. 사놓을게.
어, 사놓, 사놓으세요. 그러면 해줄게, 해줄게.
오케이, 알았어. 어이.
아, 야, 그건 해주지.
야, 그런, 그런 재주가 있단 말이야?
아, 그런데,
어.
네.
그런데 토토의 비데는요.
네.
이건 뭐 개인 취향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물줄기가,
음.
응.
음. 물줄기가 적당합니다.
응.
음.
어. 그러니까 사실 비데가, 비데에서 나오는 물줄기가 너무 가늘면 아파. <laughs> 물론 안 아픈 사람도 있어. 물론, 물론 사람에 따라 안 아픈 사람도 있지만
아, 아,
그러니까
아픈
계속 해야 돼.
사람마다 약간 그 취향과 민감도가 다른 거죠.
이거 계속 해야 되나요, 이거? 아니, 이거 계속 할 거야, 이거 지금?
민감도. <laughs>
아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려야지.
아니, 그러니까 계속 할 거야, 하고 싶어? <laughs> 아,
설명을 해드려야죠.
아, 다음에 토토 하실, 할 때 더 길게 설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예.
필요한데 이거 이거.
예.
아,
<laughs> 토토
그래서
약간 비, 약간 비, 약간 비우상하다.
할 때 꼭 나오셔야 돼요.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적당한 그 적당한 물줄기의 그 강도를
집착해.
그러니까
계산하기 위해서 토토는 정말 열심히 연구한 것 같습니다.
아, 제 생각에도 분명히 토토 스타일은 그걸 굉장히 열심히 연구한, 예, 기업일 거예요.
어, 음, 해보고 나서 회장님이 직접 앉아보신 거야. 야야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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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바꿔, 바꿔. <laughs> 또 너무 약하면 약하면 그 기능이 떨어져요. 어, 그 공격력이 떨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또 어, 철저하게 딱 진압과 파괴는 하면서도 어, 약 그 아프지는 않은 참 그 묘한 그 골디락스를 우리 토토는 <laughs> 토토는 해냈다.
아, 집착. 음. 골디락스. <laughs>
예.
아, 저는 그래서 아, 참 이 첨단 기업인데 뭐라 말할 수는 없고.
골디락스.
아, 예.
<laughs>
그 부분으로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요.
<laughs>
그 사실 이런 뭐 변기를 만들고 건축, 내장재, 외장재 이런 기업들도 충분, 저, 제가 볼 때는 첨단 기업이 맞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은 다 이제 digitalization 뭔가 그런 쪽에 기술을 더 붙여서 그러니까
음,
음.
손을 안 대고도 물이 나오고 하여튼 뭐 변기물이 내려가고 그래서 최소한도로 사람의 접촉을 줄이는 기술, 그다음에 거기서부터 또 뭐 실험을 하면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모아서 최적화하는 방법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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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어쨌든 그 집 고치기로 한참 이렇게 주가를 올리다가 지금 쭉 내려갔는데 뭐 또 다시 경기가 좋아지면 제 생각에는 이런 기업들 먼저 또 반응할 가능성이 굉장히
음,
음.
네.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에 욕실이 두 개 있는데 하나에는 아, 비데 사서 넣기 좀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께는 수동 비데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음.
어, 이게 의외로 세기 때문에
야, 나 오늘 처음 알았네. 이 프로가 비데 전문가인지. 어?
전문가까지는 아니고 <laughs> 저 궁금하더라고, 새로운 비데 나오면.
야, 비데를 일 년 만에 바꿔본다?
<laughs>
와, 그쪽에 그렇게 신경 많이 썼단 말이야? 야,
사람은 다 앞뒤 위아래 다 깨끗한 게 중요합니다. 자, 고영경 교수의 <laughs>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특하구만. <laughs>
아메리칸 스탠다드는 끝이죠?
네, 네, 끝났습니다.
아, 다음은 로얄 토토로.
네. <laughs>
네, 로얄.
아메리칸 스탠다드인데 소유주는
음.
릭실.
일본이다.
네.
릭실, 일본, 음, 이었다.
아마 대부분 모르셨을 거야. 아, 이거 미제구만.
음.
그지?
네.
그럼.
음.
음. 뭔가 듬직했는데 아메리칸 스탠다드는 실제로도 커요.
음. 음.
소변기도 그 스탠다드가 큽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는.
그래, 이런 얘기 많이 했지. 아, 역시 미국 애들의 스케일이 있어.
새끼들. 아, 어.
알고 보니 일본이야.
아, 새끼들.
<laughs>
아, 근데 사실 그거 중에 제일 많이 제가 이거 조사하면서 봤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예를 들면 남자 소변기가 너무 높게 설치된 지역.
음.
그러니까 사실 크기도 중요하지만 설치를 어느 높이에 하느냐가 국가별로 굉장히 틀리잖아요.
음.
틀리겠죠. 예.
네.
세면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싱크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음.
세면대 싱크대는 중, 중요하지.
그 예전에 너무 낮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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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기준으로 하면 예전에는 싱크대 같은 게 저한테는 너무 낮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높아지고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아, 나 제발 그것 좀 안 붙였으면 좋겠어. 소변기에. 어? 소변기 앞에 남자가 흘려, 흘리지 말아야 될 거는 눈물뿐만 아, 막 이런 거.
그래.
아, 나.
그리고 제발 팔이 좀 그리지 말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파리 그거는, 파리 그거는 확실히 효과가 있다는 거지.
아, 미치겠어. 어. 아, 이렇게 다양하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뭐 다른 걸 해도 되는데 십 년째 팔이야.
근데, 아, 아, 그리고, 그리고 공중 그, 특히 그 뭐, 뭐죠? 그, 이- 어디야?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있잖아.
음.
앞에 그 격, 격언 뭐 이런 거 있잖아.
<clears throat> 격언 이런 거,
아,
아,
어, 어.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
예.
응?
그럼 그건 그렇지.
응?
그리고 물비누로 좀 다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응? 왜요?
그 이렇게 손이 닿는 비누는
손을 닿잖아.
아, 다른 사람 다음 비누 싫다.
예, 그게 굳이 그럴 필요 없거든요, 사실은.
응?
예.
음, 물비누로 이렇게 해줘라.
예.
아니, 저 그, 그, 그 배설의 그 즐거움을 그거 뭐 격언을 거기다 붙여가지고.
아니, 그래도 뭐 별 생각 없이 서 있는데 뭐라도 하나 생각해라.
<laughs> 아니지.
그런 거지. 아무 생각 없잖아 그때.
아니, 아, 그럴 때라도 아무 생각 없는 자유를 달라 이거야. <laughs> 안 그래도 머리가 아픈데.
<laughs> 생각하게 돼. 맞아. 그래. 나는 과연 잘 살고 있는가.
네, 하여튼 어, 바스케이션 힐링도 되는 어, 욕실이 유행이라고 하니까 뭐, 뭐 뭐라도 좀 바꿔보는 걸로.
네.
<laughs>
음, 아, 기대됩니다. 토토.
예.
예.
아, 참.
다음 주에 토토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고영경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